한국인 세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는 고혈압. 당신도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잘못된 운동으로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계적 수준의 심혈관 전문의들이 발표한 최신 연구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운동 순서를 잘못 배치할 경우 혈압이 순간적으로 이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까지 치솟으며 뇌출혈 위험이 무려 삼백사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의료진조차 이 운동 순서의 중요성을 환자에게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유산소 운동을 하라고만 권할 뿐 언제 어떤 순서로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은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모르는 운동의 치명적 함정. 국제 스포츠의학 분야 권위자들의 공동연구에서 분석한 결과 일반인과 고혈압 환자의 운동 중 혈압 변화 패턴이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건강한 사람의 경우 운동 강도가 높아져도 혈압이 서서히 상승하지만 고혈압 환자는 잘못된 타이밍에 강한 운동을 시작하면 혈압이 급격히 치솟는 스파이크 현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아침 육 시부터 십 시 사이, 그리고 저녁 육 시부터 팔 시 사이에 갑작스럽게 고강도 운동을 시작한 고혈압 환자들에게서 심각한 부작용이 집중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코티솔과 아드레날린 분비가 가장 활발한 시기로 이미 높아진 혈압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이 더해지면 혈관벽에 견딜 수 없는 압력이 가해지게 됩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많은 고혈압 환자들이 운동 전 충분한 워밍업 없이 바로 본 운동에 돌입한다는 점입니다. 저명한 국제의학 저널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워밍업 없이 운동을 시작한 고혈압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에서 운동 시작 후 삼 분 이내에 수축기 혈압이 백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초과했습니다. 혈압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운동 순서의 비밀. 그렇다면 고혈압 환자는 어떤 순서로 운동해야 할까요? 세계 최고 수준 연구진의 임상시험을 통해 검증된 안전한 운동 순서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최소 십오 분 이상의 충분한 워밍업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워밍업과는 달리 고혈압 환자에게는 특별한 순서가 필요합니다. 먼저 오 분간 느린 걸음으로 걷기부터 시작합니다. 이때 걸음 속도는 평상시 걷는 속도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 오 분 동안은 상체 스트레칭에 집중합니다. 목, 어깨, 팔 순서로 진행하되 각 동작은 십 초 이상 유지하며 절대 반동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국제적으로 검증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 단계에서 무리한 스트레칭을 하면 오히려 혈관 저항이 증가하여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오 분 동안은 하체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시간입니다. 발목 돌리기, 무릎 들어올리기, 가벼운 스쿼트 동작을 각각 삼십 초씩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하체 혈관의 확장성을 높여 운동 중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 처음부터 빠른 속도로 운동하려 하지만 고혈압 환자에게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해외 유명 의과대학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운동 시작 후 처음 십 분 동안은 목표 심박수의 오십 퍼센트 수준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조깅 정도의 강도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지켜보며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자각운동 강도 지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일부터 십까지의 척도에서 삼에서 사 정도의 가벼운 수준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 비로소 본격적인 유산소 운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의학계에서 인정받는 전문가 그룹의 분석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의 운동 강도는 최대 심박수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을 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최대 심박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백이십에서 자신의 나이를 뺀 값이 최대 심박수이며 여기에 영 점 육을 곱하면 안전한 운동 강도의 하한선, 영 점 칠을 곱하면 상한선이 됩니다. 예를 들어 오십 세의 고혈압 환자의 경우 최대 심박수는 백칠십이며 안전한 운동 심박수 범위는 백이 회에서 백십구 회 사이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속할 수 있으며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대근육을 사용하는 유산소 운동이 가장 적합합니다. 특히 수영은 수압으로 인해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어 고혈압 환자에게 가장 안전한 운동으로 권장됩니다. 근력 운동의 올바른 타이밍과 방법. 많은 고혈압 환자들이 근력 운동을 아예 피하거나 반대로 무리하게 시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의료 연구팀이 발표한 메타 분석 결과 올바른 방법으로 시행하는 근력 운동은 오히려 장기적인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네 번째 단계로 진행하는 근력 운동은 유산소 운동이 끝난 후 최소 오 분의 휴식 시간을 가진 다음 시작해야 합니다. 이 휴식 시간 동안 심박수가 안정상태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의 핵심은 무게가 아닌 반복 횟수와 호흡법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의료진이 진행한 대규모 임상 연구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는 최대 근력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의 가벼운 무게로 십오 회에서 이십 회 반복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발살바 호흡법을 절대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릴 때 숨을 참고 복압을 높이는 발살바 호흡법은 순간적으로 혈압을 급상승시켜 매우 위험합니다. 대신 운동 동작을 할 때는 천천히 숨을 내쉬고 원래 자세로 돌아올 때 숨을 들이마시는 리듬을 유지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 순서는 대근육부터 소근육 순으로 진행합니다. 다리 근육, 등 근육, 가슴 근육, 어깨 근육, 팔 근육 순서로 운동하되 각 부위 사이에는 일 분에서 이 분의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운동 후 쿨 다운의 숨겨진 중요성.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단계인 쿨 다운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국제 스포츠 의학 분야에서 발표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쿨 다운을 제대로 하지 않은 고혈압 환자에게서 운동 후 급성 혈압 상승 현상이 빈번하게 나타났습니다. 운동을 갑작스럽게 중단하면 말초혈관에 모여있던 혈액이 심장으로 급격히 몰리면서 혈압이 치솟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 십 분 이상의 쿨 다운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쿨 다운의 첫 오 분 동안은 운동 강도를 서서히 낮춰가며 천천히 걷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때 보폭을 점점 줄이고 걸음 속도도 천천히 늦춰가며 심박수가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다음 오 분 동안은 정적 스트레칭을 통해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특히 운동 중 사용한 주요 근육들을 중심으로 각 동작을 십오 초에서 이십 초씩 유지하며 천천히 늘려줍니다. 이 과정에서 깊고 규칙적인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 혈압 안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간대별 운동 전략과 주의사항. 운동하는 시간대 역시 고혈압 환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의학계에서 인정받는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중 가장 안전한 운동 시간대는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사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혈압의 일주기 리듬상 비교적 안정적인 구간이며 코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반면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은 시간의 운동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운동을 할 경우에는 기상 후 최소 일 시간 이상 지난 다음에 시작해야 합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에는 혈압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이때 갑작스런 운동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전후의 운동 타이밍도 신경 써야 합니다. 저명한 국제의학 저널에 게재된 연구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식사 직후 이 시간 이내의 운동은 혈압 변동을 크게 만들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개인별 맞춤 운동 강도 찾기. 모든 고혈압 환자가 같은 운동 강도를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개인의 혈압 조절 상태, 복용 중인 약물, 동반 질환 등에 따라 적절한 운동 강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해외 유명 의과대학의 최신 연구에서 제시한 개인별 운동 강도 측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안정상태에서의 혈압과 심박수를 측정한 다음 가벼운 운동을 오 분간 진행한 후 다시 측정합니다. 이때 수축기 혈압이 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상승했다면 운동 강도를 낮춰야 하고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의 변화만 있었다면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중 자각 증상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슴 답답함, 두통, 현기증, 과도한 숨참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인 환자의 경우 약물의 작용 시간을 고려한 운동 계획이 필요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심혈관 전문의들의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혈압약은 복용 후 이 시간에서 사 시간 사이에 최대 효과를 나타내므로 이 시간대에 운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계절별 운동 조절법. 계절 변화도 고혈압 환자의 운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국제적으로 검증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기온과 습도 변화는 혈압 조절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므로 계절별로 운동 방법을 조절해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높은 기온과 습도로 인해 탈수 위험이 높아집니다. 탈수는 혈액의 점도를 높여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운동 전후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또한 운동 시간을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조절하여 더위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추위로 인한 혈관 수축이 문제가 됩니다. 갑작스런 추위에 노출되면 말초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여 혈압이 상승할 수 있으므로 실내에서 충분한 워밍업을 한 후 야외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봄과 가을은 상대적으로 안전한 계절이지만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의학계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하루 기온차가 십 도 이상 날 때는 혈압 변동이 커질 수 있으므로 운동 강도를 평소보다 낮춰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과 함께하는 생활습관 개선. 운동만으로는 고혈압을 완전히 관리할 수 없습니다. 글로벌 의료 연구팀의 메타 분석 결과 운동과 함께 식단 조절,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등의 생활습관 개선이 병행되어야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운동 전후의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운동 이 시간 전에는 가벼운 식사를 하되 나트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해외 유명 연구기관의 분석에 따르면 고나트륨 식품 섭취 후 운동하면 혈압 상승폭이 평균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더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운동 후에는 삼십 분 이내에 적절한 수분과 함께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 오렌지, 감자 등은 운동 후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고 혈압 안정화에 도움을 줍니다. 수면의 질도 운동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계 최고 수준 연구진의 임상시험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하루 칠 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고혈압 환자가 운동을 통한 혈압 개선 효과가 사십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제 당신도 의료진이 알려주지 않았던 고혈압 환자만의 특별한 운동 순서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적절한 운동 방법이 다를 수 있으므로 새로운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혈압 모니터링과 함께 오늘 알려드린 안전한 운동 순서를 실천한다면 약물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한 혈압 관리가 가능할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계속해서 검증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